저는 예상했습니다. 서울고법이 첫 공판을 유월 십팔일로 연기한 거 아주 잘했습니다. 네, 이것은 당연한 결정이죠. 네, 이거 지금 조희대의 사법 쿠데타가 실패로 끝난 것이 다 드러났는데 서울고법 이 판사 세 명이 조희대의 실패한 사법 쿠데타에 끌려 들어갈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조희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이건 저는 당연한 결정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민주당이 판사 탄핵할 일도 없어졌네요. 자, 이재명 날마다 이기는 이재명, 오늘도 이기는 포인트를 또 쌓았습니다. 네, 아주 저는 아주 상식적인 결정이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충분히 이런 결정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유월 십팔일이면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십오일 이후에 하는 건데 그 사이에 입법을 다 하면 됩니다. 자, 대통령에 당선되면 내란과 외환 범죄를 제외하고는 소추되지 아니한다 라는 조항의 소추의 의미는 기소와 그에 따르는 재판 전체를 의미한다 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해석을 해놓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유월 십팔일 재판은 중지가 되는 거죠. 이것은 낙선됐을 때 유월 십팔일 하겠다는 거고요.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되면 지금 법 개정을 통해서 재판 중지를 구체적으로 조건을 확정하는 그런 법 개정이 이루어지면 이 재판은 열리지 않습니다. 퇴임 때까지. 서울고법 판사들이 아주 상식적이고 순리에 따른 판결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희대만 큰일 났습니다. 이제 조희대는. 이게 서울고법 판사들이 지가 시키는 대로 다 할 줄 알았죠. 조희대가 국민 무서운지를 모르고 윤석열한테 약점이 잡히지 않았으면 저렇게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조희대가 자기한테 돌아올 약점이 잡히지 않았다고 생각했을 때 조희대에게 돌아올 실익이 없거든요. 아니, 조희대가 이재명의 피선거권을 박탈해서 무슨 실익이 있습니까? 뭐 대법원장을 한 번 더 하기를 하겠습니까? 아무런 실익이 없는데 이게 지금, 지금 대법원에 소송 기록 육만 쪽, 칠만 쪽을 다 봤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다 봤는지 전자로그를 공개라는 천 명이 순식간에 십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조희대가 왜 이런 일을 했을까? 좀 궁금하죠. 조희대는 사실 실익이 없습니다. 자, 조희대는 이재명의 당선을 자기가 이렇게 해서 막을 수 있으면 실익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막지 못하면 조희대는 엄청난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그런데 왜 이런 결과적으로 패착이고 실수죠. 조희대의 패착입니다. 지금은 조희대도 알 거예요. 아, 이거 내가 치명적인 실수를 했구나. 내가 패착이다. 이렇게 알 겁니다. 지금은 보세요. 이재명의 지지율이 파기환송되면 이재명의 지지율이 타격을 받을 것이다. 전혀 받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서울고법에서 유죄를 선고해서 대법으로 올리면 확정지어서 후보 등록 이후에 기호 일 번을 날려버리겠다. 기호 일 번 없는 대통령 선거를 치르게 하겠다. 어떻게 이렇게 무시무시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까? 세상에 기호 일 번 없는 대통령 선거가 치러져서 김문수나 한덕수가 당선이 됐다 쳐요. 우리 국민들이 그걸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그건 대규모 민란이 일어나죠. 조희대가 그런 것까지 상상을 했다면 정말로 겁없이 큰일을 저지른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민주당이 이심 재판부에 대한 탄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십이일까지 선고 연기 안 하면, 재판기일 변경하지 않으면 바로 탄핵해버립니다. 그리고 대법관도 같이 탄핵해버립니다. 그러면 탄핵 심판의 결론이 나올 때까지는 한참 걸리거든요. 그럼 대통령 선거 치러진 이후입니다. 그 사이에 민주당이 입법을 하면 근데 거부권을 행사할 내란 세력도 없기 때문에 입법이 다 차례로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조희대의 내란은, 사법 쿠데타는 끝났습니다. 사실상. 그럼 조, 조희대가 왜 이런 무리한 짓을 했을까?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가장 유력한 동기는 제가 보기에는 조희대가 윤석열과 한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조희대는 박근혜 때 대법관으로 임명해서 한번 육 년 한 텀을 했습니다. 근데 윤석열이 다시 대법원장을 시켜주면서 대법관 두 텀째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지금 보면 국방부 장관을 고르는 기준, 그리고 행안부 장관을 고르는 기준, 국정원장을 고르는 기준, 윤석열이 사람 고르는 기준은 뭔가요? 자기가 쿠데타를 염두에 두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의 쿠데타에 도움을 주는 사람, 방해가 되지 않을 사람을 다 골라서 심어놨습니다. 윤석열이 당연히 조희대도 그런 기준으로 박아놓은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 뇌피셜입니다. 뇌피셜인데 조희대를 대법원장으로 윤석열이 임명을 할 때 몇 명의 후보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윤석열은 간악한 인간이기 때문에 그냥 평판이나 됨됨이라든지 그분의 어떤 판결에 대한 뭐 전문성이라든지 자질이라든지 도덕성이라 이런 걸 기준으로 임명하는 게 아닙니다. 윤석열은 철저하게 나한테 충성할 것이냐, 나한테 도움이 될 것이냐, 내가 앞으로 저지를 쿠데타에 도움이 될 것이냐, 이런 거를 기준으로 판단을 하는 사람이란 건 다 아시잖아요. 조희대에도 정확하게 그런 기준을 적용해서 조희대를 대법원장에 앉혔을 겁니다. 자, 그러면 윤석열이 조희대를 면접을 직접 했는지 안 했는지 여부는 모르겠습니다만, 윤석열은 뭐 수시로 전화해서 아무에게나 막 전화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통화를 했거나 직접 만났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희대의 어떤 생각이라든지 앞으로 전개될 상황에 대한 조희대의 어떤 판단, 이런 걸 서로 한번 맞춰본 다음에 조희대를 임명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윤석열이 조희대에게 던졌을 질문은 저는 이런 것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이 같은 범죄자가 지금 검찰이 수사를 해보니 이재명 혐의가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이런 범죄자가 공직선거에 출마하도록 놔두는 게 이게 사법정의에 부합합니까? 라는 질문을 던졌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희대가 그런 일은 결단코 있어서는 안 됩니다. 대법원에서는 그런 기준을 갖고 엄격하게 이 사건을 처리하도록 저는 확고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조희대가 그렇게 답을 했을 거라고 보고 윤석열이 이걸 녹음 내지는 기록을 해놨을 가능성이 있다. 이것은 사전에 어떤 특정한 사건에 대해서 윤석열하고 조희대가 거래를 했고 짬짬이를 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이걸 들고 있기 때문에 조희대가 윤석열한테 꼼짝하지 못하고 이재명 제거 플랜에 지금 동참을 했다. 사법 쿠데타를 일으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그 하나 깔려 있는 것은, 자, 조희대 윤석열은 다 서울법대 출신이죠. 조희대가 윤석열보다 삼 년 선배입니다. 대한민국은 서울법대 출신들이 지배해야 되는데, 아니 고등학교도 졸업 안 하고 검정고시로 대학을 갔는데 중앙대학교 출신의 이재명 따위가 대통령이 된다고? 이재명이가 변호사 하는 것도 마음에 안 드는데 대통령까지 한다고? 그런 이재명에 대한 혐오가 있는 거죠. 차별적 시각. 어떻게 이재명이 대한민국의 제일 높은 자리에 갈 수 있어? 조희대는 그런 생각을 깔고 있는 엘리트주의자, 그러니까 엘리트주의가 능력에 대한 엘리트주의가 아니라 학벌에 대한 엘리트주의자, 출신에 대한 엘리트주의자죠. 그런 조희대가 본인의 편견, 그리고 이재명 후보, 이재명에 대한 혐오, 거기에다가 윤석열과 사전에 대법원장 임명을 대가로 모종의 거래를 했을 가능성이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증거로 조희대가 내란의 밤 십이월 삼일 날 법원행정처 대법관 뭐 이런 간부들을 모아서 사법행정회의를 했습니다. 사법행정회의를 했는데 이 회의가 국회가 계엄해제 결의안을 통과한 이후에도 지속됐습니다. 끝나지 않고. 그리고 이 회의 지금 법관을 체포하라는 이야기도 나왔고, 어, 삼권 분립을 정면으로 위배했고, 선관위와 국회를 침탈한 이런 심각한 윤석열의 내란 행위에 대해서 법원 행, 법관 행정회의를 했으면 뭔가 입장 발표가 있어야 되는데 조희대는 아무런 입장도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대법원은 아무런 입장 발표가 없었어요. 그 사태에 대해서. 그리고 윤석열을 지지하는 폭도들이 서부지법을 박살냈을 때도 조희대를 비롯한 조희대가 이끄는 대법원은 아무런 입장도 내지 않았습니다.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이 몇 마디 했을 뿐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조희대가 윤석열과 대법원장 자리를 대가로 모종의 거래를 하지 않았다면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만약에 그런 거래를 했다면 다 이해가 되죠. 자, 윤석열이 조희대를 협박할 수 있는 카드가 있습니다. 너 이재명 어떻게 해서 날린다고 해서 내가 대법원장 시켜줬잖아. 근데 뭐 하는 거야? 가만히 있어? 라고 협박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거죠. 직위원회가 윤석열의 구속을 취소시켜 준 것도 납득이 안 가잖아요. 그리고 조희대가 이렇게 이례적으로 신속하게 상고심 절차를 진행하는 것도 이해가 안 되잖아요. 조희대가 여기에서 얻을 이익이 크지 않습니다. 조희대는 이미 대법원장까지 한 사람이에요. 그럼 조희대가 뭘 더 바라고 이런 짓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조희대의 이런 이례적인 사법 쿠데타 식의 재판 진행 배후에는 그런 모종의 거래가 있다라고 가정하지 않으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